정말요? 다행이다. 아, 저 진짜 쌤 도망갈까봐 너무 쫄았단 말이에요. 근데 저 알 것 같은데. 할 수 있으니까요. 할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. 쌤 보면요. 예전에 저 보는 것 같아요. 옛날엔 아, 이거 알아주지도 않는데 내가 이 고생 왜 해야 돼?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우리 뭐 인정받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. 보상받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. 저 봐요. 내가 뭐 슈퍼 히어로라서 지금 중증외상 5년차 시니어 간호사일까? 해야 되니까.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그게 하필 난 거고 또 재수없게 재원쌤인 거고 그런 거죠 뭐. 우리 그냥 잘 버텨봐요. 응? 뺨!